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짐승 같은 인간들의 끔찍한 실체, 네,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델 여덟 명을 집단, 어, 성폭행한 용의자들, 주민들이 잡아서 응징을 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남아공에서 음, 모델 성폭행 사건의 용의자들이 주민들에게 붙잡혔는데요. 에, 백 명이 넘는 용의자가 에, 이 모델을 집단 성폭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 명이 넘는 용의자 중에서 백사 명을 잡아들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백 명이 넘는 자들이 여덟 명의 모델을 성폭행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들이요, 에, 상과 벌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도덕성이라는 것이, 이 도덕성이 없으면 짐승하고 다를 게 없는 겁니다, 인간들이. 그래서 이 사회가 에, 잘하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고 못하는 자들, 이 사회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자들은 강력하게 처벌할 수 있는 그러한 법적 장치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흉악범들은 에, 아주 그 증거가 명확한 에, 그러한 흉악범들, 에, 증거가 명확한 에, 그러한 아주 흉악 에, 살해범들은 강력하게 처벌을 해가지고 사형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온정주의에 빠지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에, 통제망이 없게 되면은 이 정도로 짐승보다 못한 짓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욕망, 에, 욕망과 이기심, 에, 이것이 제어장치 없게 되면은 짐승보다 못한 짓들을 에, 벌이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 현실도 보십시오. 에, 지금 아주 엉망진창이 되고 있고 살해라든지 각종 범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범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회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하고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가, 지금 우리 사회에서 중요한 게 무엇이고 잘못된 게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밝히고 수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게 입시제도예요. 입시제도. 입시제도가 유아기 때부터 아이들이 경쟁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건 교육이 아니라 아주 비인간적인, 아주 야만적인 그러한 행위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아이들이 나중에 커서 어떤 뭐 지도자의 위치에 올라갔다 랐을 경우에는 우월감에 빠지고 오만함에 빠지고 승자 독식 논리에 빠져가지고 또다시 많은 사람들을 악독하게 지배할 수 있는 게 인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항상 마음속에 욕심, 욕망, 그리고 이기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이, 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사건을 보면서 인간이 얼마나 끔찍해질 수 있는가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게 되고, 에, 어떤 교육이 중요한가라는 생각들, 에, 우리가 입시 위주의 교육보다는 에, 이 학생들이 인성, 인성과 에, 도덕성, 그 속에서 창의성과 혁신을 배워가는 그러한 교육이 중요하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런 일들이 대한민국에 터질까 두렵습니다.